아이들의 꿈과 희망이 자라나는 이곳 경북자연과학고등학교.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새롭게 변화를 맞이했습니다. 그린 스마트 학교로 새롭게 시작되는 우리의 첫걸음. 넓고 개방적인 교실은 학생들이 자유롭게 꿈을 펼칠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. 박제홀은 학생들이 끼와 재능을 뽐낼 수 있는 무대가 되고, 해옹홀에서는 다양한 학교 행사와 교육이 이루어집니다. 우리는 이곳에서 미래를 준비하며 새로운 시작을 함께합니다.